굿모닝 시카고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굿모닝 시카고 초대석에는 우슬초 글로벌 의료선교회 송영윤 목사님께서 함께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그 우슬초 글로벌 의료선교회에 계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단체 소개를 먼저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예. 저희 우슬초 글로벌 선교회는 의료를 목적으로 가난한 나라나 또 소외된 그 지역, 의료 혜택을 못 받는 지역에 저희 그 의사들이 이렇게 모아서 같이 무료로 의료 봉사하는 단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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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네. 언제 세워진 겁니까?
이것이 2006년도에 세워졌고요.
네네.
지금 약 한 9년.
9년 됐네요. 돼가고 있네요.
예.
네.
그런데 이제, 정식적인 활동을 시작한 건 그렇고 하고, 그전 한 2년 된 것 같아요.
네.
그 전에 저 혼자 <laughs> 이렇게 다녔고요.
아, 아, 네. <laughs> 하시다가, 그 지금 우슬초 글로벌 의료선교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여러 의사 선생님분들이 같이 함께하게 되시는데 어떤 분야의 분들이 어느 정도 지금 함께하고 계십니까?
예. 예. 예, 예. 양방, 한방, 근데 뭐 중방은 이제 중국의 중의학을 중방이라고 하고요.
음, 음, 네. 아, 또, <laughs> 그게 한방 아닌가요?
<laughs> 한방은 이제 한국에서 하는 것을 이제 한방이라고 하죠.
네. <laughs> 아, 그렇게 또 얘기가 되는군요.
예, 예,
<laughs> 네. 그리고 그러면 그 소속되신 분들은 아마 처음에 목사님께서 혼자 시작하셔서 하셨던 그 모든 일들을 보시면서 이제 그 동기부여가 되셔가지고 함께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주로 이제 제가 가리킨 제자들이 많고요.
아, 그렇게 되시는군요.
예, 이제 중국에 이제 제가 대학에 강의 다니면서 중의대학에 제가 지금 강의를 다니고 있거든요.
네. 네네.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그 제자들을 주로 이제 가리키면서 제가 좀 데리고 <laughs> 다니죠.
네. <laughs> 그러니까 지식과 함께 이 생각도 같이 또 이렇게 전수를 또 해주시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이게 말씀을 드리면서 굉장히 궁금한 게 좀 많아졌습니다.
네,
우슬초라는 이제 이름을 앞에 이 풀 이름을 이제 타이틀로 하셨는데 특별히 이 우슬초가 갖는 성경적인 의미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많죠.
네.
이 우슬초는 성경에 쓰여진 약초입니다.
네. 네네.
이게 쉽게 얘기하면 쑥과에 속하는데요.
네네.
중앙아시아에 분포되어 있고요.
네네.
우리 미국에도 아리조나주나 모하비 사막에 요 풀이 있습니다.
네네. 아, 있군요.
있어요.
네, 네.
미국에 있고 이스라엘에 뭐 단장이 피어나는 하나의 그 쑥인데요.
네.
이 쑥은 상당히 의미가 있어요.
네네.
우리 몸속에 독을 해독시켜주는 작용과 또 피를 맑게 해주는 작용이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성경에서는 정결의식에 이 약초를 썼어요.
네.
그래서 구약에는 뭐 문설주에 올려놓기도 했고요.
네네.
또 예수님이 못 박혀서 골고다 언덕 올라가실 때 우슬주에다가 이렇게 포도주를 찍어서 먹게 했고요.
네네. 네네. 네.
또 뭐냐면 이제 다윗이 죄악을 범했을 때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해달라는 시편 52편에 그 내용도 담아 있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정결의식에 많이 사용했던 겁니다.
네네. 네.
그래서 그게 저희하고 좀 맞아 떨어지는 게 많잖아요.
네네.
우리가 이제 의료 사역을 하다 보니까
음.
피가 혈액순환이 안 되는 것도 탁해지고 또 독소가 많아져서 병이 오기 때문에 이 의미가 상당히 있다.
네네. 네네.
그리고 기도하는 중에 이제 그 성경을 통해서 제가 이걸 내용을 받아서 우슬초로 하자 그래갖고 우슬초 선교회가 시작됐던 거죠.
네. 네, 아니, 굉장히 이름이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
그렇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쭤본 게 이제 우슬초라고 하는 의미를 이제 말씀을 들어보니까 단순히 건강적인 면뿐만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그 치료됐다라는 표현을 할 때 이렇게 깨끗하게 됐다라는 표현을 사용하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clears throat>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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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하게, 예, 맞습니다. 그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 의미와 더불어서 또 이제 영적으로도 선교회니까 도움을 줄 수 있으면서 좀 깨끗하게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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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우리 송 목사님께서 이렇게 목사님이 되시기까지도 제가 볼 때 여러 가지 좀 고비가 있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사연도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많았죠. <laughs>
지금 <laughs> 말씀을 들어보면.
예,
왜냐하면 또 그 대학에서 의술을 가르치시는 분이 목회자의 길을 가시면서 더더군다나 또 이렇게 의료 선교까지 같이 하시는 이런 일들이 그냥 어느 정도 뭐 이렇게 가볍다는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은 일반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경험 이외의 것을 하신 분의 행동이라고 생각이 좀 되거든요.
네, 예, 예, 네.
<laughs> 어떻게 해서 처음에 어떤 일을 하셨다가 이제 목회자의 길로 접어들게 되셨는지요?
저는요, 참, 그, 7남매 중에 제 막내입니다.
네. 아, 굉장히 사랑 많이 받고 자라셨겠어요.
예.
<laughs> 네.
저희 어머님, 아버님이 그 거의 50에 저를 낳았으니까요.
와, 그러시군요.
예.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굉장히 막내동이지만은 늦동이도 마찬가지거든요.
네. 말 그대로 금이야오기야네요.
예. 그래서 성경에 나온 요셉과 같이 자랐어요.
네, 네. 아.
그 형들한테 부모님 없을 때 엄청나게 두들겨 맞고요.
<laughs> 네. 아, 그러셨군요.
예, 속을 많이 <laughs> 형들을, 예, 배려를 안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자라면서 뭐 저 어렵지 않은 정말 저희 부유한 가정에 제가 자랐고요.
<laughs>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어려운 걸 모르고 자랐는데 이제 사회에 나와서 이제 제가 저희 가정이 3대째입니다.
네.
제가 기독교 절실한 기독교 가정의 3대째예요.
아, 네. 네. 네.
근데 대학을 들어가면서 이제 이 question mark가 머리에 딱 찍히는 게 하나님이 계신가?
어.
쭉 유년 시절, 뭐 초등 시절, 뭐 대학교까지 교회를 빠짐없이 다녔는데 아니 진짜 하나님을 좀 보질 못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네.
정말 하나님 살아계신가? 그게 이제 자꾸 저한테는 의문이 생기는 거예요.
의문이 생기는 거예요. 네네.
그리고 이제 주일 되면 뭐 친구들은 다 놀러 다니는데 나는 교회를 가야 하고, 그게 정말 저는 그 불만이 많았었어요.
네.
또 뭐 막내되다 보니까 속도 많이 세겼죠. 학교 다닐 때.
네.
그래서 세상 쪽으로 이제 저는 빠져나갔어요.
어.
많이 이제 세상 쪽으로 살면서, 근데 저희 어머님이 참 기도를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
네네.
그래서 항상 저를 위해서 기도를 하셨는데 세상 쪽으로 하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거 색다른 세계에 사는 것 같은 거예요.
어. 네.
주일날 교회를 안 가고 놀러 다니니까 <laughs> 너무 좋은 거예요.
그쵸. <laughs> 그렇게 느끼실 수 있죠, 그때는.
예.
네.
그러면서 이제 그 뭐랄까, 이제 세상 쪽으로 이제 치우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저에게 하나님이 지혜 주신 거를 제가 모르고 그냥 아, 내가 잘나서 그랬나 보다.
음. 음. 음.
그거 하는 일마다 또 그때는 잘 됐었어요.
네네.
그러다가 이제 우연찮게 이제 중국을 건너가서 중국에서 이제 중의학을 공부하기 시작한 거는 제가 중국의 지사장으로 나가 있었어요.
네.
근데 이제 병이 이렇게 왔는데 원인을 모르는 거예요.
네.
분명히 내가 아픈데.
어.
그래서 예, 아무 이상이 없다 그러고, 참 그래.
아픈데 병원 가서 검사하면 아무 이상 없다 그러고 그런 건가 거예요. 네.
그러고 있다가 이제 거기 뭐 북경에 있는 한 대학 병원에 중의 병원에 이제 가서 유명한 중의사를 교수를 이제 유명하다 그래서 이제 그분 따라서 이제 가서 치료를 받았는데, 그 이후에 깨끗이 난 거예요.
네네. 네.
침 몇 대 맞고.
아, 정말요?
네.
오.
아, 이걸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 믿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네.
아니, 현대의학이 발달돼서 현대의학으로도 나는 치료가 더 쉽다고 생각했고 침술을 사실은 안 믿었거든요.
그러네요, 진짜. 네네.
근데 어쨌든 제가 났으니까 야, 이거 희한하다.
음.
이거 아니 어떻게 해서 났는지는 몰라도 저는 난 건 확실하니까 야, 중의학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져보자.
네네. 그니까요. 네. 음.
그래서 이제 학교를 이제 입학을 한 것이 북경 중의학대를 이제 입학을 해서 공부를 했어요.
음. 네.
근데 참 재밌는 거예요. 근데 이제 중국말을 모르니까 이제 교수님들 이제 얘기해서 제가 이제 조선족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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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통역관을 두고 공부, 그때는 가능했습니다.
어.
이게 10한 5, 6년 전 일이니까.
<laughs> 네.
그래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는데 그때마다 참 재미난 것들이 많고 내 귀에 쏙쏙 들어오는 게 많았어요.
어,
그리고 이제 있다가 한국에 돌아와서 여러 가지 사업을 하면서 있다가 나도 이제 그 병원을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에서 이제 저 해남도에 조그만 의원을 하나 시작을 했어요.
음, 네,
근데 외국 사람이 병원 허가를 못 받습니다. 그래서 거기 해남성 중의원이라고 그 중의원에 제가 속해서 분원을 이렇게 맡아서 하게 됐죠.
음, 네네, 네, 네네.
그 왜냐하면 해남성 중의원이 저희 그 스승님이 했던, 예, 교수님이 했던 병원이라 찾아가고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배려를 해서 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
하시는, 아, 네네.
그리고 돈이 안 되는 거예요.
어.
돈이.
아니, 전 지금 되게 잘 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안 된다고 그러시니까.
돈이 안 돼요. 왜냐하면 뭐 기껏해야 뭐 매돈, <laughs>
어, 아, 그렇지. 그 중국 개념으로 해야 되니까, 아.
예, 그렇죠.
더더군다나 15년 전이면, 네.
한국 개념, 예, 한국 개념하고 전혀 틀린 거예요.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이제 관광객들 상대로 해야 되겠다고 시작했는데 뭐 한 1, 2년 하다가 아유 이거 아닌 거예요.
네.
그리고 저는 그 의학의 소질이 없다고 생각한 거예요.
<laughs> 네.
맞는 것만 내가 해야지 이건 뭐 놓는 건 아니다 생각해서 이제 한국에 다시 돌아와서 사업을 해보겠다는데 그 사업이 뭐 그렇잖아요.
네.
거의 잘 되고 돈 많이 번다 그러면 그건 다 사기죠.
음, 네.
거기에 제가 한몫을 했어요. 그래갖고 하루아침에 알거지가 됐습니다.
아이고.
부도가 난 거죠.
어,
그 어려움을 많이 겪었죠.
네.
그 가운데서 이제 뭐 사채 쓰고 그 사채 때문에 제가 어려움을 많이 겪고 심지어는 뭐, 저 얼마 전에도 한국에서 방송이 나왔습니다만 사채 걸러 쓰면 산에 가서 묻혀요.
음, 음, 네. 네. 네, 뭐 그런 것도 하더라.
<laughs> 그거 제가 묻힌 사람이 <laughs> 하나니까.
근데 진짜 그런 게 있어요. 아, 정말요?
예.
오,
저희 집에 와갖고 그냥 누워갖고 뭐 머리 짧은 사람들이 괴롭힘을 많이 당했죠.
네. 네, 네. 어,
그래서 병을 얻었어요.
어,
극심한 스트레스에 또 제대로 먹지 못하고 또 집은 집대로 다 날아가고 했으니까 뭐 어려움을 많이 겪었죠.
음,
그랬다가 이제 하나님을 다시 만나게 된 거예요. 이제 뭐 사람이 급하고 어려워지면 찾는 게 하나님 아닙니까?
음, 네. <laughs> 그렇게 된 경우 많죠.
예.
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만나게 됐는데 그전에는 너무 살 길이 막막하고 또 너무 빚쟁이들한테 쫓기니까 내가 죽어야 우리 가정이 살아요.
음, 네. 음, 어,
그래서 자살을 3번 시도했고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 만나서 제가 새 희망을 찾은 거죠.
아, 음,
그래서 아, 이제 내가 할 길이 뭐구나.
네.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우연치 않게 신학을 접하다가 이제 그 목사님이나 이런 분들을 치료를 하기 시작한 것이 계기가 됐습니다.
네. 음. 네.
그러다가 보니까 내가 못했던 일들이 그 다음부터 새롭게 시작이 되니까요.
음.
이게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게 되고 치료를 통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이게 달란트가 있구나 하는 걸 느꼈고, 그다음부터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돼주고, 제가 아파 보니까 아픈 사람 심정을 이해하게 되더라고요.
네네. 네. 음. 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봉사를 하기 시작하면서 하다 보니까 좋은 길들이 이제 열리기 시작했어요.
네. 아.
그래서 이제 대학에서도 강의 이제 하게 됐고, 또 다시 입문을 해서 이제 박사과정을 다시 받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대학에서도 이제 제가 그 교수로 임명이 되고, 또 여러 이제 임상을 통해서 제 제자들을 다니면서 봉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지경이 많이 넓혀지더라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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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아, 이 일이 내가 할 일이다.
네.
그래서 그 다음부터 한 일이 뭐냐면 세계에 나가 있는 선교사들을 제가 불러갖고 제가 침술을 가르쳐서 다시 내보낸 일들을 했어요.
네네. 네. 어.
그래서 의료 선교사들을 이제 육성하는 일들을 6년 전부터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한, 뭐 44개국에 한 400명 정도 지금 양성을 해서 참 잘하고 계시고, 그리고 또 이렇게 아프신 분들을 이렇게 돌보는 일을 하다 보니까 긍지를 많이 느끼게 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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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긍지도 긍지시지만 굉장히 그 제자들로부터, 그러니까 좀 의료 선교, 왜냐하면 지금 말씀을 들으면서 굉장히 한의학 쪽, 중의학 쪽이 선교를 위해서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는 게, 우리가 양의학을 하다 보면 이런 선교사님들한테 모셔서 잠깐 가르쳐서 뭐 두세 달 만에 뭐 수술을 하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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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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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주사를 놓겠습니까? 솔직히 왜냐면 만약에 그걸 하다 걸리면 이게 법적으로 또 문제가 될 소지가 많잖아요. 근데 아직까지 한의나 중의 같은 경우는 그걸 가지고서 뭐 법적으로 문제를 삼고 이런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좀, 용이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두 번째는 그걸 배워서 그 선교지에서 효과를 보신 분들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재미있는 에피소드들도 많이 얘기를 해주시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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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많죠.
네.
뭐, 한의도 마찬가지로, 법적으로 문제가 많이 됩니다.
네. 아, 그래요?
그럼요.
네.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보면, 혈자리 중에,
네. 조심해야 될 자리도 있죠.
조심해야 할 극혈자리들이 많아요.
네네.
그래서 아무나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 정말 많은 지식을 쌓았고 공부를 하지 않으면 그게 쉽게 이렇게 되는 건 아닙니다.
네. 음. 네. 아니, 그렇겠죠, 당연히. 네네.
그래서 뭐 여기 계시는 한의 하시는 한의사 분들도 공부를 많이 했고 또 그분 나름대로의 노하우들을 다 갖고 있어요.
네네. 음. 아, 그러시죠. 네네.
그래서 양의에서 못하는 것들을 또 한의에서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같이 요즘에는 이 섞어서 굉장히 좋은 효과들을 많이 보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양의까지 했죠.
네. 아, 그러세요?
예.
네.
왜냐하면 한의 갖고도 예, 양의에서도 부족한 게 한의에 있고 또 한의에서 부족한 게 양의에도 있어요.
네네. 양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걸 지금 복합적으로 같이 병용해서 치료를 하면 커다란 효과가 많죠.
네네. 네. 네네.
지금 여기 오기 전에 지금 닥터를, 양의하는 닥터를 만났어요.
네. 네.
그 유태인 닥터신데 굉장히 동양의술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어요.
네. 관심이.
그래서 저 짧은 시간이지만 서로 그냥 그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서 막 나누다가 시간이 돼서 여기 왔는데 지금은 이제 양이나 한의가 조금은 이제 그 서로 병행해서 치료를 하는 것도 괜찮지 않나.
네. 예. 네네. 네. 음. 네.
한의에서 할 게 있고 양의에서 할 게 있거든요.
그렇겠죠. 네네.
근데 꼭 뭐 한의가 옳다, 양의가 옳다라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아닌 것 같아요.
양이가, 그렇죠.
그래서 수술할 건 또 수술해야 되고, 예, 또 양의에서는 또 침 맞을 건 침을 맞아야 이 효과가 있어요.
음. 아, 그럼요. 음.
그래서 그걸 병행해서 이렇게 치료하는 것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에서 양의도 제가 공부를 해갖고 늦은 나이에 하여튼 공부하기 지금 바쁩니다, 제가.
네. 음. 음. <laughs> 네.
그래서 하다 보니까 지금 많은 지식이 또 있고, 그리고 이 한의는 원초적인 의학이에요.
음.
어떻게 보면 지금 자연을 이렇게 보면 뭐 태풍이 오고 뭐 정말 장마가 오고 뭐 하여튼 이 날씨의 기후에 따라서 변화되는 것처럼 우리 몸도 소우주입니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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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보면 참 재밌어요.
음.
1년 365일이죠.
네.
이 경혈자리도 365개입니다.
어.
그리고 또 재밌는 게 뭐냐면 12달 아니에요.
네. 네네.
우리 경락이 12개의 경락이 있고요.
두 개의 경락이 있죠. 네네.
그러듯이 이게 소우주를 우리 몸에 담아놨고 자연적인 현상이 우리 몸에 일어남으로써 풍이 오고 또 습하고 이런 여러 가지 질병이 오는 거거든요.
음. 음. 네. 음. 그쵸.
그 자연을 벗삼아서 이게 양의는 결과에 의한 치료죠.
네네.
결과가 나와야 치료를 하지 않습니까?
그쵸.
결과가 안 나왔는데 약을 안 주잖아요.
그쵸.
또 수술 안 하잖아요.
그럼요.
근데 이제 한의는 원인에 의한 치료를 많이 합니다.
네네.
이렇게 우리가 망진이라든가 또 이렇게 얼굴 색이라든가 여러 가지 현상을 보고 아, 이분이 어떻게 해서 병이 왔구나.
음. 음. 음.
그래서 원인을 위한 치료를 하다 보니까 이게 10개의 병도 나을 수 있고, 그래서 이 장단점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아니, 지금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요?
왜냐하면 예, 우리가 양의와 한의를 이해할 때 보통 양의 같은 경우는 증상을 위한 치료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예. 네네. 예, 예, 예.
두통이 있으면 두통약 먹으면 바로 가시지만 한의에서는 두통이 있으면 이 두통이 왜 생겼는지를 알고 근원을 치료하기 때문에 다소 간혹 가다가 그 약을 하나 먹는 것보다는 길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근본적인 치료를 하다 보니까 야, 매일 하나씩 먹어야 되는 거를 뭐 예를 들어서 뭐 일주일 뭐 한 달 내내 내가 먹고 살아야지 된다는 사람도 근원을 치료하니까 시간은 좀 걸릴지 모르지만 이제 그렇게 안 먹어도 살 수 있게 되는 그게 이제 양의와 한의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왜 생겼냐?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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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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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잘 해석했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그렇게 봤을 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고 물론 이제 우리가 한의학 그러면은 사실 그 뭔가 좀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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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다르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고 그리고 그 특히 선교에 있어서 그 여러 민족을 돌아보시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 미국 사람들도 침 논다 그러면 아주 기겁을 하고 도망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런 걸 봤을 때 이게 선교에 도움이 되긴 하겠지만 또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힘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 네. 아, 근데 안 그렇습니다. 요새는 이 백인 사회에서도 이 미국 분들도 침을 예, 동양의학을 굉장히 심취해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네네. 네. 네. 어, 네.
제가 LA에서도 이렇게 보면 제가 이렇게 봉사를 하면 아, 이러고 와서 봐요.
네.
예, 팔짱 끼고 한참을 보더니 너 나도 해줄 수 있느냐?
네. 어,
그렇게 얘기를 해서 아, 이거 아플 수 있다. No, no problem. 그러니까 너 괜찮다.
네.
그래서 제가 놔주면 오, 신비롭게 자기가 아팠던 데가 없어지고 좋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것들이 보편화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쵸. 네. 네. 네.
제가 또 한 가지 개발한 게 뭐냐면 세계 어느 나라든 보건법이 있습니다.
네, 그쵸.
네, 그래서 그 의료법 그것이 있기 때문에 사실 조심스러운 부분이 많아요.
네. 네네.
그래서 아, 이거 누구나 다 치료할 수 있고 누구나가 다 할 수 있는 거를 좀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달라고 했을 때 이거 원시 시대 때 방법을 제가 강구하는 게 있어요.
음, 음. 네네. 어, 네네.
원시인들이 있죠. 그때도 의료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동물의 뼈나 돌로 자기가 아프면 갖다가 이렇게 네, 눌러서 통증 의학과 같이 예, 통증을 만회한 그 의술이 있었어요.
어, 아, 네. 네. 네네. 쿡쿡 눌렀군요. 네. 어, 어, 네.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게 생각나는 거예요.
야, 네.
그래. 그래서 돌침을 개발했어요.
돌침이요?
예.
네.
<laughs> 제가 지금 이거 갖고 왔는데요.
네.
요 돌침 요거예요.
네네. 오.
요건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옥입니다.
아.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옥인데 이 옥은 굉장히 신비로워요.
네네. 오.
이건 기가 많이 나와서 이 아픈 부위 아시혈이라고 그러는데 통증 있는 혈을 한의학에서는 아시혈이라고 합니다.
예. 네네. 네네.
거기에다가 딱 올려놓기만 하면 씻은 듯이 안 아픈 거예요.
네. 오.
야, 이거 괜찮다.
네네.
그래갖고 이거를 이제 보급하기 시작했고 LA에서도 세미나를 해줬더니 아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네. <laughs> 네.
우리 저 교포들이.
네네.
야, 의료비 비싼 이 나라에 이거를 해주면 좋겠다.
음. 네네.
그래서 지금 여기 오기 전에 LA에서 이거를 제가 세미나를 해줘갖고 뭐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갖고 이걸 배우고 가셨는데, 저는 이제 기회가 되면 이 시카고에도 이 세미나를 한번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 자기 자가 치료를 할 수 있도록 좀 가르쳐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네. 어. 네. 네네. 어. 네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정말 현대의학도 좋지만 이 한의적인 것도 여러분들이 많이 이렇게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
음. 음. 네.
그래서 아프고 정말 괴로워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을 좀 이렇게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이렇게 가르쳐 드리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음. 네. 또 반대로 이렇게 직접 나가서 의료 선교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 수혜자라고 해야 될까요?
<clears throat> 네.
이제 의료 선교를 통해서 병을 고치셨던 분들, 건강을 되찾으셨던 분들은 또 굉장히 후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예. 네. 네. 저는 한 번도 후원을 받아본 적이 없고요.
아, 받지 않으시는군요.
예.
예.
저는 무료로 다 했고요.
네.
물론 뭐 도네이션, 예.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는 그분들한테 돈을 받았다는 말씀이 아니라 낫고 나서 이제 왜 그러신 분들 있잖아요.
예. 예.
이거를 좀 더 넓히기 위해 해서 제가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라는 이제 그 얘기.
예. 예. 그건 많습니다.
네네.
많은데, 그 지역에 주로 많이 그러한 시설이나 이거를 했고요.
네네. 네. 아,
제가 한 번도 그걸 받아 가본 적은 없습니다. 그 지역에, 예,
그러니까 오히려 그 시설로. 네.
그 교민들이 와서 이렇게 그 서로가 이렇게 치료할 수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해드리고 하거든요.
네. 네네. 네네.
그것도 굉장히 좋은 방향이 되더라고요.
그렇겠네요.
예, 그래서 그 지역에 그 서로가 모여서 이렇게 서로가 치료받을 수 있고 또 서로 담화도 나눌 수 있는 그런 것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요.
네. 음, 음, 네.
굉장히 좋은,
어, 시카고도 좀 그런 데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아유, 그렇게 되기를 저도 바랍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이 돌을 상당히 많이 이렇게 갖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데에 좀 제가 많이 썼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찜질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래서 그런데 관심이 있는 분들이 있다면 뭐 제가 기꺼이 저도 돌을 내놓고 저를 치료할 수 있도록 만들어줬으면 좋겠고 또 이 지역에 있는 우리 교민들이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네. 네. 네. 음.
근데 질병을 알면 예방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쵸.
근데 뭐냐면 병에 대한 지식이 너무 없어요.
어.
그래서 충분히 뭐 스트로크나 또 여러 가지 질병이 오는 것을 예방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지식이 없다 보니까 그 병이 들면 고생을 하고 많은 돈들이 이렇게 뭐 지출되는 걸 보고 내가 할 일은 뭐냐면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줘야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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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자가 치료하고 하는 거. 그렇다고 병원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네네. 아이, 그쵸.
오히려 예, 제가 이렇게 가르쳐 드리면요, 더 한의원들을 많이 찾고
네네. 네. 네.
그 뭐 어떤 지역에는 뭐 한의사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뭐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근데 안 그래요. 그거는 자기 치료지.
네.
더 한의를 알리는 일이거든요.
그쵸. 네.
이게 더 넓게 알리고 또 한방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제가 알리는 메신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지역에 한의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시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네. 네. 음. 네네.
예, 그래서 그런 일들을 좀 많이 만들어 갖고 한의 쪽도 좀 많이 계승이 됐으면 좋겠다.
음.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말씀 나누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아, 그랬어요? 아유, 아깝습니다.
아, 예, 그러게요.
정말. <laughs> 할 얘기가 많은데.
또 시간이 좀 또, 예, 그러니까요. 또 여건이 좀 되면 한 번 더 모셨으면 좋겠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목사님께서 앞으로 생각하시고 꿈꾸시는 비전이 있으실 것 같아요.
예. 네. 예. 예.
그럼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지금 주로 제가 목사다 보니까 이 교회를 통해서 많이들 이렇게 다니면서 제가 무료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네네.
요번에도 예, 지금 교회에서 초청을 해주셔서 제가 그 교회에서 지금 치료 사역을 오늘부터 하는데 뭐 아프신 분들이 이렇게 있으시면 뭐 교회 안 다니시는 분도 오시면 좋겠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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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와갖고 이렇게 아픈 부위를 서로 내가 이렇게 만져드리고 이렇게 봉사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정말 고맙겠고요.
네. 네.
뭐 방송상이기 때문에 어떤 교회라고는 제가 참 말씀드리기가 뭐하네요.
네네. <laughs> 네네.
예, 만약에 알고 싶으시면 이 방송국에 연락하셔서 어느 곳인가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하여튼 이렇게 그 목사님 사역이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예, 건강해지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참 감사하고요.
네. 예.
그러면 미국에는 언제까지 계십니까? 계속 좀 미국에 계시나요?
아니요.
어떻습니까?
제가 12일 날은 떠납니다.
아, 떠나시는군요.
왜냐하면 또 한국에도 또 저희 그 회원들도 있고 저희 교인들도 있기 때문에 저희 교인들이 거의 그 초신자들이에요.
네네. 네. 아.
아파서 와서 그냥 교회가 됐어요.
아, 네.
<laughs> 참 재밌어요, 저희 교회가.
네네.
아, 이건 뭐 교회를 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개척을 한 것도 아닌데 이 교회를 만들어주고 하여튼 뭐 아프신 분들이 와서 저희 교회에 그냥 안 가고 그냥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교회가 성립 세워졌는데 그것도 하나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버티고 계시는 거군요.
그래서 좋은 계기가 돼서 시카고를 자주 방문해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네. 네.
<laughs> 네.
다음번에 시카고 오실 때도 꼭 저희 방송 한번 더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왜냐면 너무 시간이 짧아서 지금 말씀을 듣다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는지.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번에도 한 번 더 말씀을 좀 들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저희 굿모닝 시카고 초대석 이 시간에는요, 우슬초 글로벌 의료선교회 송영윤 목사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예, 예. 네.
오늘 바쁘신 중에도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